작아 보이는데?
비벼줄까?
아니, 간장을 붓다 보니까 좀 많이 부은 거. <laughs> 아, <laughs> 한 솥이 되었네.
더 많아지잖아. 맛있게 먹읍시다.
이거 먹으면 무슨 생각 드는 줄 알아?
뭐지? 아,
어머님 생각 제일, 솔직히 제일 많이 난다. 사실. 솔직하게 얘기해서.
그렇죠.
이제 결혼하고 나니까 어머님이 간장에 비비시대? 그게 너무 맛있는 거야. 맛있고 기억이 남으니까 자꾸 이거 이렇게 계속 비벼 먹게 되는 것 같아. 옛날에 우리 엄마가
손도 커요. 할 때 되면. 한 번 하면 자식들 가면 이제 막 환상인 거야 그냥.
우리 엄마도 좋으니까
그런 거 보면 고맙지 뭐 그냥.
좋으니까. 근데 나는 엄마가 요리해줘가 먹었는 기억이 잘 없는 것 같아.
그
엄마 내 손, 엄마 내 손등 때리기 바빴다. <laughs> 먹지 말라고.
먹지 말라고.
<laughs> 너무 많이 먹으니까. 둘러앉아서 밥을 먹어본 기억이 없어요. 그리고 엄마하고 아빠하고 대화를 해본 기억도 없고요. 그냥 밥을, 그냥 밥은 항상 혼자 먹었던 그런 기억이 나요. 그냥 항상 그냥 못 나가게 그냥 계속 때렸던 것 같아요. 가둬놓고 때리고 그랬던 것 같아요. 방이에요. 비빔밥 그릇 있잖아요. 그런데 밥이랑 반찬하고 심한 말로 말하면 그냥 개밥이죠. 그게 심한 말로 말, 말하면 개밥이고 좋은 말로 말하면 비빔밥이었겠죠. 그게 아버지에 대한 그런 공포심, 이제 아버지 꿈을 꾸며 구석진 때 요런 데 막 숨어가지고 더더더 떨고 있었, 있을 정도였으니까요.